바리바리 지금 경채형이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안 일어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바리바리 지금 경채형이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아직까지도 안 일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경채형한테 취두부를 이용해가지고 깨워보겠습니다. Let's go!
왜? 아이 뭐?
왜 그래, 왜 그래?
뭐야?
취두부.
아, 미친놈아! 아, 씨발.
아니 좀 일어나. 왜 그래?
아, 이걸 왜 해? 아,
이렇게 막
아, 냄새, 씨발.
어디가? 어디가?
아,
왜? 아, 코 밑에도 취두부 묻혔어.
아, 이걸 왜 하냐고, 미친놈아.
아니 빨리 좀 일어나.
아,
아니 언제까지 잘 거야?
아, 또라이 새끼 아니야.
<laughs> 얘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. <laughs>
아,
아니 이제 좀 일어나 있어. 알겠지?
야, 너 뒤졌다, 너.
형 몸이 빛난다. <laughs> 자, 하루 시작하자 경채 형.
아.